안녕하세요. 공주수학입니다. 오늘은 그 쎈수학 유형 두 번째 연속하는 자연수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까지는 그 어떤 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지요. 어떤 수에 대해서는 미지수를 x로 두고 그 다음에 식을 세우고 방정식을 푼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확인을 해봤습니다. 네, 어제 한 것 중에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면은 큰 수하고 작은 수하고 차이가 8이 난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제 작은 수를 x로 두고 우리가 문자를 한 개만 두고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두 개 하면은 두 명이 나오면은 좀 힘들어요. 우리는 현재로서는. 그렇기 때문에 차이가 나기 때문에 8 차이가 나면은 큰 거는 여기다 8을 대주면 되겠다. 만약에 큰 수를 내가 x로 했다면은 이거하고 이거 차이가 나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8을 빼줘야 되겠죠. 예, 이거를 어제까지 한 사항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연속하는 세 자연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나왔을 때 그냥 만약에 그냥 연속하는 게 아니라 세 자연수라고 나왔다고 보세요. 그냥 세 자연수. 세 자연수. 자연수가 뭡니까? 자연수. 자연적으로부터 이렇게 생긴 수. 그게 자연수잖아요. 그죠? 하나, 둘, 셋. 우리 태어나면서부터 자연적으로 셀 수 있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세 자연수라 그러면 1도 있고, 뭐 2도 있고, 3, 4, 5 이렇게 막 간다고 칩시다. 뭐 10까지 한번 적어봅시다. 이렇게 해서 자연수가 있는데 이 무척 많아요. 이 많은 자연수 중에 내가 어떤 거 될지 모르니까 뭐 X, 한 수를 X, 다른 수를 Y, 아니면 Z로 두든지 아니면은 뭐 ABC로 두든지 나중에 되면은 알파, 베타, 감마로 두든지 이렇게 세 개로 둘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지금 우리는 지금 한 명 상대하기도 지금 힘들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렇게 세 명까지 나오면 우리는 도저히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고등학교 다닐 때 이 세 명까지는 상대를 했어요. X, Y, Z. 근데 지금 그것도 굉장히 힘든 과정이었죠. 그죠? 행렬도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 과정을 알아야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이 세 개 문자로 되는 이거는 다 고등학교 과정에서도 빠졌어요. 그래서 고등학교에서도 하는 가장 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세 명이 나오면은 숫자를 줄이는 거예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세 개를 두 개로 줄이는 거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요? 두 명도 지금 많단 말이에요. 두 명도 상당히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하나로 줄여야 돼요.
우리가 지금 가진 실력 가지고는, 현재 가진 실력 가지고는 두 명 하기도 힘들어요. 예? 지금 이제 중학교 3학년 정도 올라가면 이제 X랑 똑같은 애, 쌍둥이 X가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게 2차 방정식인데, 고등학교 가서도 이 두 명 상대하기 힘든데 처음부터 이 세 명을 상대하기 힘들어요. 그럼 싸움을 할 때 세 놈 다 우리가 싸우겠다. 그럼 세 명 한꺼번에 붙어봐. 그러면 도저히 지금 현재 실력으로는 싸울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한 명씩 상대하잖아요. 한 명씩 상대하면 내가 이길 수 있거든. 한 명씩 상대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했어요? 애들을 데리고 가는 거예요. 좁은 골목길로. 한 명만 들어올 수도. 세 명 못 들어오죠. 그럼 한 명씩 들어와. 그럼 내가 너 상대해줄게. 이 가장 유명한 그 영화 중에 올드보이지 않습니까? 한 명씩 그 복도에서 치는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많은 그 애들 중에서 얘들을 없애야 돼요. 그래서 이 중학교 때 문제 보면 그냥 이 세 자연수를 하면은 XY로 둬야 돼, XY, Z 세 개로 둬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로서는 우리 그 고등학교 가서도 못 풀어요. 그래서 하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수가 뭐냐면은 연속하는 이 말이 앞에 붙는 거예요. 그래서 연속하는 거기 때문에 아, 연속하는 것은 자연수는 항상 이 1, 2, 3, 4 어디서도 붙어보더라도 여기가 항상 1 차이가 나는 거죠. 그죠? 여기도 1 차이가 나는 거고 여기도 1 차이가 나는 거고. 요 자연수의 성질을 항상 잘 파악해야 돼요. 문제 조건에서 줄 때. 네? 우리가 선생님이 아, 오늘 야구하러 갈 거야. 그럼 준비물로 뭐를 가져가야 되겠어요? 야구 방망이 가져가고, 예? 볼 잡는 캡처 가져가야 되잖아요. 탁구 치러 갈 거야. 그럼 탁구채 가져가야 되고, 배드민턴 할 거야. 배드민턴 채를 가져가야 되죠. 여기서 나오는 이 조건을 항상 잘 봐야 되는 거예요. 자연수 중에서도 연속한다. 연속하는 것 중에서도 세 개가 연속한다. 그런 성질들을 잘 파악해가지고 우리가 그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자연수의 성질이 딱 보니까 일씩 증가하죠. 일씩 증가. 그럼 내가 이 어떤 수를 중에서도 아무 숫자를 만약에 이렇게 x로 둡시다. 자연수의 성질이 뭐예요? 뒤든 앞이든 항상 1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이 세 개를 둘 때 x, y, z로 두지 말고 니하고 니하고 차이는 한 개가 있으니까 넌 어차피 연속하는 거니까 아무리 연속하더라도 니는 내보다 한 개 더 커져. 그럼 니 한 개 더 커지만 니는 내보다 또 그 다음 수는 연속하니까 두 개가 더 커져. 그 다음에는 또 세 개가 더 커져. 거꾸로 내려가 보면은 얘는 한 개가 적어져. 뒤에는 또 한 개가 적어져. 또 이쪽에는 또 한 개가 적어져. 이게 바로 자연수의 성질이죠.
이런 이 연속한다, 그 조건에서 주는 자연수다. 이런 조건들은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에요. 아, 자연수가 나왔다. 그러면 자연수는 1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성질이 어떤 큰 수라고 하더라도 항상 1 차이가 나는구나. 아, 그럼 두 수를 둘 때 우리가 두 문자로 두지 말고 한 문자를 x로 뒀으면 그 다음은 x 플러스 1을 하든 x 마이너스 1을 하든 그렇게 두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연속하는 세 개를 고르면 되는 거잖아요. 만약에 나는 이렇게 고르고 싶다. 이렇게 골라도 되고, 아니면 나는 이렇게 고르고 싶다. 이렇게 골라도 되고, 세 개니까 이렇게 골라도 되는 거고, 또 이렇게 골라도 되는 거고, 하나, 둘, 세 개. 예? 자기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세 자연수를 선택할 때 내가 만약에 가장 큰 수를 x로 뒀다 그러면 한 개씩 적어줘서 x-2, x-1, x로 둘 수 있고, 내가 만약에 중간에 거를 두고 싶다 그러면은 x, x-1, x 플러스 1, 가장 적은 수를 뒀다 그러면 x. 내가 만약 뭐 x 플러스 100을 내가 자연수로 두었다. 내가 풀 문제가 숫자가 너무 커. 그래서 나는 x 플러스 100을 갖다가 세 자연수로 둘 거야. 그 중에 한 개를 x 플러스 100으로 둘 거야. 그럼 그 다음 수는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101이 될 거고, 그 다음 수는 x 플러스 102가 될 거죠. 아니면 난 이게 싫으면은 이렇게 해서 x 빼기 101을 할 거야. 이렇게 세 개를 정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세 개를 정하는데 이 중학교 과정에서는 더하는 것밖에 안 나와요. 왜 그러냐면 곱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두 개가 곱하게 되면은 쌍둥이가 나오거든요. 그거는 지금 갖고는 힘들어요. 그거는 2차함수까지 배워야 되기 때문에 더하는 게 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보통 요거를 많이 쓰죠. 그죠? 그리고 세 홀수다, 세 짝수다. 근데 그렇게만 나오면 힘들어요. 여기서처럼 연속하는 세 홀수다, 세 짝수다 그러면 그 짝수와 홀수 그 성질도 딱 보는 거예요. 홀수는 어떤 거예요? 홀수 1, 3, 5, 7, 9죠. 1, 3, 5, 7, 9. 홀수로 보니까 어때요? 플러스 2씩 차이 나죠. 그죠? 이런 성질들을 잘 보는 거예요. 플러스 2씩. 만약 짝수다. 짝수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짝수. 짝수도 보면은 2, 4, 6, 8.
요것도 어떻게 되게요? 요것도 2씩 차이가 나는 거죠. 2씩. 여기도 2씩. 아, 짝수나 홀수나 어쨌든 2씩 차이 나는구나. 그래서 연속하는 제 자연수라 그러면은 그 자연수의 성질에 따라서 1씩 커지거나 1씩 작아지는 거고, 짝수나 홀수다 그러면은 아, 2씩 커지거나 2씩 작아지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그냥 뭐 세 자연수라 그래서 뭐 세수라 그래서 X, Y, Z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이 자연수라는 성질 때문에 한 개씩 증가하는 거고, 짝수라는 성질 때문에 홀수라는 성질 때문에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 거, 그 성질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 홀수 세 짝수 할 때도 가장 적은 거, 큰 수를 x로 뒀으면 x 마이너스 x 플러스 마이너스 2 x, 그 다음에 중간에 거를 x로 두겠다 그러면 x 마이너스 x, x 플러스 2, 가장 큰 수를 x로 뒀다 그러면 이거 똑같네. 여기서 가장 작은 거 뒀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x, x 플러스 2, x 플러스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가장 많이 쓰는 게 어떤 게 많이 쓰겠어요? 네, 요게 가장 많이 쓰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에서 주어지는 조건, 나중에 가더라도 문제를 풀 때, 아, 이 자연수의 성질이 나왔다. 응? 그거를 확장해서 보면은 정수가 나왔다. 정수가 나와도 어때요? 정수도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1씩 차이 나니까, 아, 정수까지도 내가 세 개 연속하는 정수라 그러면은, 아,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1씩 증가하는구나. 계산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연속하는 세 유리수다. 이거는 조금 이따가 좀 올라가서 배우는 건데, 그러면 이거 우리가 풀 수가 없어요. 분수가 얼마나 어떻게 연속할 수 있지? 2분의 1, 2분의 2, 2분의 3으로 연속할지, 3분의 1, 3분의 2, 3분의 3으로 연속할지, 이거는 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 조건을 잘 파악하고 푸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러면 오늘은 987번부터 한번 보겠어요. 자, 987번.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 57이라고 그랬죠. 아, 그럼 연속하는 세 홀수, 그러니까 2씩 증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합이라 그랬으니까 저는 이거로 둘 거예요. 만약에 연속하는 세 홀수의 합이다. 그러면 첫 번째 조건으로 이렇게 한 개를 x-2, 그 다음 x-4, 그 다음 수를 x-2, 그 다음 수를 x로 뒀다. 이 세 홀수의 합이 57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이거 세 개를 더해보면은 3x가 되는 거고, 이걸 빼면은 마이너스 6. 이게 57인 거죠. 그래서 3x에서 6이 넘어가면은 57에다 6을 더하면 63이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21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우리가 x를 뭐로 뒀어요? 21로 뒀지요. 21로 뒀으니까 그 다음 수는 두 개 적어진 거 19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가장 적은 수는 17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세 홀수의 가장 작은 수는 우리가 여기 17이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계산하다 보니까 이런 마이너스 6이 생겼죠. 만약에 요거를 한번 해봅시다. 요걸 해본다면은 x-2 플러스 x 플러스 x 플러스 2는 57이 나오죠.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2가 없어져요. 계산의 편리성 때문에 이 중간에 숫자, 중간에 이거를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계산을 해보면 바로 3x가 나오죠. 여기서처럼 3x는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57이죠. 이렇게 계산하면 x는 7이 나오면 3, 9, 27인 거죠. 그래서 19. 아, 그래서 내가 준 거는 중간의 수가 19구나. 그 다음에 적어진 게 2 적어졌으니까 17이고, 그 다음 큰 게 21이구나. 정답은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처럼 17로 구했을 수 있다. 내가 세수를 이렇게 해둬도 풀 수가 있는 거죠. 똑같이 풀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단지 이렇게 중간에 거를 x로 두고 앞뒤로 차이로 둔다. 이렇게 둔다면은 계산의 편의성이 있다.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3번 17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제 988번입니다. 자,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합이 31이라고 했어요. 연속하는 두 자연수니까 한 개씩 증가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작은 수를 x로 뒀어요. 그 다음에 큰 수는 x 플러스 1이죠. 근데 그 두 수를 합했대요. 합한 게 얼마라는 거예요? 31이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하면 2x, 1이 넘어가면 30. 그래서 x는 15가 나오죠. 그럼 내가 처음에 작은 수를 15로 뒀으니까 그 다음 수는 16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두 자연수를 곱하래요. 15 곱하기 16을 해봅시다. 15 곱하기 16을 하면은 150에다가 6, 5, 30이 나오니까 156이 나오니까 얼마가 나오는 거예요? 150, 90, 240이 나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연속하는 두 수를 갖다가 이렇게 두지 않고 한 개는 큰 수를 내가 먼저 x로 뒀다고 한번 봅시다. 이거 첫 번째 풀이 방법이고 이게 두 번째 풀이 방법이에요. 그럼 한 개 적으니까 x-1이 되는 거죠.
이 두 수를 더해서 31이 나온 거예요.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2x가 되고 마이너스 1 넘어가면은 32가 되는 거죠. 그래서 x, 큰 수가 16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처럼 큰 수가 16이 나오다 보니까 한 개 적은 수는 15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두 수 곱하면 똑같이 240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989번. 자, 연속하는 세 짝수 중에서 가장 큰 수의 4배는 나머지 두 수의 합보다 50만큼 크다고 했어요. 자, 그럼 연속하는 세 짝수니까 우리가 계산의 편성을 위해서 이 연속하는 세 수를 이렇게 둡시다. x-2, 그 다음에 x, x 플러스 2 이렇게 둡시다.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가장 큰 수라 그랬죠. 가장 큰 수. 가장 큰 수의 4배는 뭐라 그랬어요? 나머지 두 수의 합, 나머지 두 수를 합하는 거예요. x-2하고 두 수를 합한 거 보다 50만큼 크다 그랬죠. 이게 50보다 크다는 게 어떻게 됐어요? 얘에다가 50을 더 더해줘야 이 식이 같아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50을 담으면 되는 거예요. 이 계산을 해보면은 분배법칙에 의해서 4x 플러스 8은 계산하면 2x 50에서 1을 빼면 48이죠. 2x가 넘어가면은 2x, 8이 넘어가면은 40이 되고, 따라서 x는 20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준 중간 숫자가 20이기 때문에 큰 수는 22가 되는 거고 가장 작은 수는 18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이때 가장 큰 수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가장 큰 수는 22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990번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사학 문제고 창의적인 문제예요. 4컵 A, B, C, D에 물을 부어 컵으로 연주를 하려고 한대요. 아주 창의적인 생각이네요. 그림과 같이 A컵에 물을 먼저 부었어요. 이렇게 A컵에. 이게 A컵이에요. A컵에 물을 부었어요. 그 다음에 차례대로 15mm씩 차이가 난대요. 여기 B컵, B컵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많고, 그 다음에 C컵에는 더 많고 D컵은 이거보다 더 많겠죠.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요? 15mm씩 차이가 난다 그랬죠. 여기서처럼 요거까지가 15까지 차이 나는 거고, 여기가 15 차이 나는 거고, 여기가 15 차이 나는 거죠. 그래, 이 물의 양을 다 합했대요. 다 합하니까 얼마가 나왔냐면은 330이 나온 거예요. 이걸 다 합하면은 330이 나온 거죠. 그래서 D컵에 있는 물의 양을 구하라. 근데 우리가 자연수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연수의 성질을 보면은 1씩 증가했죠. 그럼 1씩 증가했으니까 내가 가장 큰 수를 X로 했다면은 차례대로 1씩 적어지는 거고, 가장 작은 수를 X로 했다면은 차례대로 1이 커지는 거죠. 그 자연수의 성질처럼 여기서는 뭐라 그랬어요? 15mm씩 커질 거죠. 15mm씩. 아, 그럼 여기서 보면은 이 A하고 B하고 C하고 D하고 똑같이 자연수처럼 1씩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15씩 증가하는 거예요. 15씩, 15씩, 15씩. 여기서 보면은 거꾸로 15씩 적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선택할 때 가장 뭐 여기서 구하라는 것이 큰 수를 D컵에 있는 물을 양을 구하라 그러니까 난 이거를 X로 두겠다. 그럼 거꾸로 가는 거죠. 여기서 x-15. 그 다음에 여기는 x-30. 여기는 x-45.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저는 이렇게 편히 이것보다는 저는 차라리 뭐 A컵을 먼저 쓰겠어요. 그냥 X. 그 다음 숫자는 15씩 증가하는 거죠. 그 다음에 X 플러스 30. 그 다음에 X 플러스 45. 이렇게 15씩 증가하는 거죠. 이게 자연수라면은 1씩 증가하는 거. 여기서는 15mm씩 더 넣었으니까 아, 여기 15씩 차이 나는구나. 만약 내가 x를 여기로 뒀다. 그럼 여기는 x 플러스 15가 되는 거고 x 마이너스 15, x 마이너스 30이 되는 거죠. 여기 나니까 여기를 x로 뒀다 그러면 차례대로 15씩 증가하는 거. 자연수의 성질, 여기서는 그걸 그대로 이용하는 거예요. 15씩 증가했구나. 15씩 감소했구나. 아, 앞뒤로 차이가 15씩 있구나. 그리고 짝수 같은 경우는 앞뒤로 2 차이가 있는 거고 자연수는 1차이씩 있는 거. 그 성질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요거를 다 해봅시다. 다 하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다 하면 이게 얼마가 된다는 거예요? 330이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다 더하면 4x가 되는 거죠. 이걸 넘길게요. 그리고 15, 45 더하면 60이죠. 60에다가 30 더하면 90이 되는 거고, 이게 330인 거예요. 90이 넘어가면 240이 되는 거죠. 그래서 4x는 240.
그래서 x는 60이 나는 거죠. 제가 여기서 가장 적은 것을 60으로 둔 거죠. 그래서 여기서 60씩 증가해 봅시다. 여기가 60이에요. 그럼 여기서 15가 증가했으니까 75가 되는 거고, 또 15가 증가했어요. 그러면 90이 되는 거고, 90에다가 15 증가하는 거죠. 그럼 여기가 105가 증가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15mm씩 차이가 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105. 가장 큰 걸 구하라 그러니까 105mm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공부하는 내용은 연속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연속하는 세 자연수, 자연수라는 성질. 이 자연수라는 성질은 일씩 앞뒤로 차이가 있는 거구나. 그리고 짝수, 홀수, 홀수는 이씩 차이가 있는구나. 그래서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 그러면은 내가 어떤 것을 x로 두더라도 그 앞뒤 차이는 2씩 두면 되는 거고, 그리고 홀수하고 짝수다 그러면 앞뒤로 2씩 차이 나는 거기 때문에 어떤 것을 x로 두더라도 플러스 마이너스 2를 하면 된다. 요 성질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갈 때도 이 자연수라는 거, 그리고 연속한다는 이 조건을 꼭 잊지 말고 꼭 잘 파악해야 돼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